제비사성 와이프 전에 내가 얘기했었지.
아, 그 말끝마다 호퍼 타령한다던.
본다. 웃어.
안녕하세요. 저도 에드워드 호퍼 너무 사랑합니다. 그 오바마 집무실에도 걸려 있었다면서요.
알아요?
아이, 그럼요.
<laughs> 역시 감각이.
<laughs>
예.
오셨어요?
아, 그래. 오수연 부관장.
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예, 그래요.
네.
또 뵐게요.
예.
어?
안녕하세요.
누구?
저 장태준 후보님 비서관 박은지입니다.
제자라더니 미인이시네요.